예, 어, 방금 그 연출 선생님 말씀에 이어서 하게 되는 그, 어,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통 이제 공연을 하나 하게 되면은 무대의 그 컨셉을 잡게 됩니다. 근데 이번 공연에서 무대의 컨셉은 어, 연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무대 미술가가 무대 컨셉을 왜 연기로 잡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어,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장 많이 일반 관객들이 접하게 되는 공연 무대는 proscenium 무대입니다. Proscenium 무대라는 것은 뭐냐면은 액자틀 무대입니다. 어, 물론 이 극장의 그 국립극장 달오름 극장도 액자틀 무대고 여기 해오름 극장 역시 액자틀 무대입니다. 액자틀 무대의 특징은 배경은 입체화되지만 공간과 배우가 평면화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주로 스펙타클에 의존하는 공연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뮤지컬들이 액자틀 무대에서 공연을 하게 되죠. 근데 이번에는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무대 컨셉 자체가 연기이기 때문에 연기를 가장 돋보이게 하는 방법을 찾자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이 무대 위에 육백 석이 좀 넘는 객석을 만듭니다. 그리고 객석은 무대 공간을, 연기 공간을 삼면으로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무대의 배경 자체가 평면화가 되면서 공간과 연기자, 배우는 입체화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아마 여기 계신, 아까 제가 한국 연극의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표현해드렸는데 이분들의 입체화된 연기가 가장 잘 보이게끔 하는 것이 어, 저희 이번 공연의 어, 가장 중요한 컨셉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간이 이미 좀 많이.